이 백 일이라는 시간은 정말 많은 시간입니다. 이백 일에서 백 일로 가는 것보다 백 일에서 수능 시험까지 보는 그 시간은 제 수험 생활을 되돌아봤을 때 상대적으로 두 배 정도 더 긴 느낌이 들었어요. 그러니까 그만큼 막판으로 갈수록 공부에 더 집중이 되고 공부에만 쏟아 부으면 수능 때는 모의고사보다 훨씬 더 좋은 점수를 받을 수 있는 것이, 그것이 바로 수능 시험입니다. 그러니까 수능 때 잘 보기 위해서 계속 틀리고 공부를 하는 것이잖아요.
I wanna be the greatest. Everybody on the fake shit. I look around and feel like everybody is the fakest. I make this.
안녕하세요, 랑쌤입니다. 수능이 백 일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예년과 달리 자기소개서가 없어졌기 때문에 고삼 학생들 같은 경우에 지금부터라도 수능 공부를 재수생처럼 하루 종일 한다면 점수가 올라갈 여지가 충분히 있는 시간이라고 보여집니다. 작년 같 작년 같은 경우에는 자기소개서가 있었기 때문에 자기소개서를 쓰고 면접 준비하고 수시 준비한다고 여름방학 기간에 공부를 안 하는 학생들이 상당히 많았고요. 공부를 안 하기 때문에 구월 모의고사 성적도 안 좋고, 그래서 수시로 가는 것이 고삼 학생들의 보통의 로드맵이었다고 한다면, 이번에는 자기소개서가 없어졌기 때문에 어, 수능에 매진할 수 있는 시간이 많아졌다. 이것은 학생들한테 유리한 점이긴 하지만 엄청난 핵폭탄급 변수로 인해서 수능 문제의 난이도가 어떻게 될지, 이것이 가장 중요한 키포인트가 되었는데요. ebs 채널에서 수능 백 일을 앞두고 ebs 강의를 하시는 대표 교사 다섯 분을 초빙해서 이번 수능이 어떻게 나오고 학생들이 어떻게 대처를 해야 될지에 대해서 인터뷰를 했습니다. 제가 방송을 제작하고 있는 시점에서는 국어, 수학, 영어에 관련된 인터뷰만 나왔기 때문에 이것을 토대로 여러분들께 어떻게 공부를 해야 할지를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구월 모의고사가 구월 육일이고 수시 원서 접수가 구월 십일일부터 시작입니다. 구월 모의고사 점수를 토대로 수시 라인을 잡는 게 보통 수험생들이 어, 하는 일인데요. 올해는 구월 모의고사가 여러분들의 현재 위치를 가늠할 수 있는 잣대가 되기 힘든 시험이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유월에 킬러 문항을 제거하겠다는 교육부의 지침 이후에 출제가 되는 모의고사이고, 발표가 있고 난 다음에 출제위원들이 소집이 돼서 문제를 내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유월보다도 문제가 더 쉽게 나오지 않을까, 이러한 걱정이 있는데요. 이렇게 되면은 가채점 결과만 갖고 수시 원서를 쓴다 했을 때 기관에서 일 등급보다 이 등급, 삼 등급, 사 등급의 커트라인을 잘 잡아내지 못할 가능성이 더 커졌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수시 원서를 집어넣고 수능 최저를 준비하는 학생들이라면 정시로 대학을 가겠다고 생각하고 수능 공부를 더욱 열심히 하셔야 합니다. 수능 최저를 맞춘다, 이, 삼, 육이다 그러면은 내가 자신 있어 하는 과목 두 과목에만 올인을 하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 친구들이 많은데요. 대부분 이렇게 생각하는 친구들이 최저를 못 맞춥니다. 제가 쭉 지켜봤을 때 그 이유는 아주 간단한데요. 공부를 안 하기 때문이에요. 제가 모든 과목을 다 공부할 시간이 없어요. 할 게 너무 많아요 라고 하는 친구들을 보면 정말 순수하게 공부에 투자하는 친구들이 거의 없어요. 지금 고삼인데도 하루에 두 시간, 세 시간 공부하고 많이 공부했다고 생각하는 친구들이 수두룩하고요. 나는 수시로 갈 거기 때문에 수능은 수학이 안 되니까 수학은 버리고, 탐구도 물리는 어려우니까 지구과학만 하자, 이런 식의 접근을 하는 친구들이 과연 이 점수를 맞출 수 있을까, 그러한 고민을 하고 있는 순간에도 공부를 해야 하는데 경우의 수만 짜고 있는 상황이 많습니다. 그런 경우의 수를 짜고 어떤 상황으로 내가 가야 할까 고민할 시간에 국어 한 지문, 수학 한 문제 더 푸는 게 훨씬 더 여러분들께 도움이 된다는 점을 우선 강조를 하고 싶습니다. 우선 유월 모의고사 국어를 보시면 상당히 ebs 연계가 많았다는 것을 제가 방송에서도 말씀을 드렸는데요. 김철회 서울 성신여고 교사께서 인터뷰에 응하셨습니다. 앵커가 교육부의 킬러 문항 배제 방침에 국어 영역 시험 방향이 어떻게 달라질 거라고 보십니까? 라는 질문에 적정 난이도를 갖춘 문제를 출제 계획이라는 평가원의 문구를 가지고 답변을 하셨고요. 유월 모의고사와 유사한 난이도로 수능이 출제가 될 것이다. 즉 작년 수능과 비슷한 정도, 아니면은 유월 모의고사 정도로 국어는 출제가 될 것이라고 보고 계십니다. 그러니까 지나치게 배경 지식을 많이 필요하는 지문이나 지나치게 복잡한 사고 과정을 필요하는 문제를 배제하는 것 말고는 큰 변화가 없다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교육부와 평가원에서 ebs 연계를 강조한다고 하는 ebs 강사님이 말씀하셨기 때문에 이는 공신력이 상당히 크다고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작년 수능과 비슷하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지금 국어 성적이 안 좋다, 이런 경우 어떻게 공부를 해야 하냐라고 했을 때 이 김철회 선생님께서도 백 세트의 문제를 푸는 것보다 한 세트의 문제를 열 번 반복해서 보는 것이 훨씬 더 좋다라고 말씀을 하셨고요. 이것은 저도 전적으로 공감하는 바입니다. 더 여러분들이 실력을 높이기 위해서는 국어는 절대로 해설을 봐서는 안 됩니다. 이 제시문 내에서 객관적인 정보로 답을 찾아내는 것이 국어시험의 본질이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틀려서 오답 정리를 해설 강의나 해설지를 보게 되면 여러분의 방식대로 문제를 풀지 못하게 되고, 해설의 방식으로 문제를 푸니까 다음에 푸는 다른 지문에서도 똑같은 실수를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만의 풀이법을 본인 스스로 체득하기 위해서는 문제가 틀렸을 때 오답을 여러분들이 제시문 내에서 다 근거를 갖고서 찾는 연습을 하시는 것이 가장 효율적입니다. 근데 공부에서, 공부에서의 효율은 제가 항상 어떻다고 강조를 하죠. 시간을 많이 쏟아부어야 된다고 강조를 하죠. 특히 국어가 현재 사 등급 정도가 나오는 친구들이라면 제가 말씀드린 이 작업을 하면 처음에는 정말 고통스러울 겁니다. 처음에는 정말 고통스러울 것인데요. 그래서 두 시간, 세 시간이 걸릴 수도 있어요. 그리고 아예 이 지문 자체가 해석이 안 돼서 찾지 못하는 친구들도 있을 건데요. 찾지 못하는 수준까지 되면은 강의를 통해서 국어 공부에 대한 개념을 다시 정립을 하셔야 하고, 현재 삼 등급에서 사 등급 정도다 그러면은 제가 말씀드린 방법을 한번 시도를 해보세요. 처음에는 괴롭지만 연습이 되면은 어느 순간부터 매직아이처럼 지문을 읽고 답이 눈앞으로 튀어나오게 되는 그 정도의 실력까지 도달하게 됩니다. 이 선생님께서 가장 중요하게 말씀하신 거는 ebs 연계교재, ebs 연계교재에서 연계 출제되는 요소들에 대한 이해를 충분히 하고 시험장에 가면 성적에 있어서 효율성을 많이 높일 수 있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ebs 교재를 어떻게 활용해야 하느냐? 답은 유월 모의고사에 나와 있습니다. 유월 모의고사의 연계 체감도가 국어뿐만이 아니고 다른 과목도 높아졌거든요. 평가원의 발표대로 자료를 수정 재구성하는 정도가 이전보다 약화되어 유사도가 더 높아진 거죠. 그러면은 여기서 중요한 것은 ebs 연계 교재인 수능 특강과 수능 완성에 대한 철저한 대비이겠죠. 그래서 변별력을 확보할 수 있는 문항들을 이비에스와 연계 기반으로 출제될 가능성이 높다. 이비에스를 얼마나 공부를 많이 하는지 그거에 따라서 변별력이 되는 문항을 맞춰서 상위권의 점수를 얻어낼 수 있다고 말씀을 하시네요. 독서 지문에서 까다로운 지문과 문항 같은 경우에 이비에스에서 출제가 되는 연계 지문을 가지고 출제를 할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고요. 문학의 경우에도 상황, 사건, 정서, 심리, 태도, 소재의 특징, 주제 등을 중심으로 그 내용들을 잘 이해할 수 있는지 체크하면서 연계에 대비하는 공부를 하면 좋겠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ebs 강의를 들으라고 하는데 뭐 강의를 들으셔도 되지만 강의를 듣지 않고 ebs 수능 특강과 수능 완성, 그리고 파이널 실전 모의고사와 만점 마무리, 이 ebs 시리즈를 잘 연습하면 국어는 충분히 도움이 많이 될 것이다 라고 보이고, 그리고 연계교재 해설서를 보통 학생들이 안 봐요. ebs 수능 특강 사용설명서, 수능 완성 사용설명서가 국어하고 영어에서는 나오는데 이것들을 많이 활용하시면 도움이 된다고 저도 생각합니다. 수학의 경우 심주석 선생님께서 인터뷰를 하셨고요. 현재 유월 모의고사를 기준으로 다섯 문항에서 여섯 문항을 틀리는 것이 일 등급 컷이다. 그런데 킬러 문항을 없앨 경우 두 문제 정도가 줄어들어서 세네 문제로 변별력을 충분히 확보할 수 있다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예전에 과도하게 쉬웠던 이천십사 학년도나 이천십오 학년도처럼 일 등급 컷이 구십육 점, 구십이 점 이 정도가 아닌 팔십사에서 팔십팔 정도로 확보가 되게끔 문제가 나오겠다라고 보고 계신 것 같아요. 사실 수학은 이번 수능에서 어느 정도 난이도로 나올지 답이 나왔습니다. 이번 이천이십사 학년도 사관학교 수학시험지를 보면 저는 놀랬어요. 상대적으로 엄청나게 어려운 문제가 없어요. 그런데 문제를 푸는 시간에 따라서 등급이 갈릴 수 있게끔 출제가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소위 준킬러로 도배가 돼서 변별력 확보가 충분히 되는, 그래서 상당히 잘 냈다라고 저는 생각했거든요. 제 밴드에도 올려놨으니까 사관학교 수학시험은 꼭 풀어보시기 바랍니다. 이 사관학교에서 팔십 점에서 팔십사 점 정도의 실력이 되면은 이번 수능에서 충분히 일 등급 후반에서 이 등급 초반의 성적을 갖고 올 수 있는 실력이 되겠다라고 보여집니다. 수학이 중요한 이유는 메디컬을 지원하는 학생들을 변별하는 거에 있어서 큰 요소로 작용을 하는데, 이런 정보 방침에 따라서 문제를 낸다면 아무래도 메디컬을 준비한 학생들은 불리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다 맞는 친구들이 많이 생길 가능성이 높은데, 메디컬을 지원하지 않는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이번 사관학교 시험이나 이 심주석 선생님의 인터뷰를 놓고 봤을 때 충분히 변별력은 확보가 될 수 있겠다 판단이 됩니다. 제가 이번 수능 완성을 정말 꼼꼼히 살펴봤는데요. 정말 수능 완성 문제 좋습니다. 특히 고등학교 일 학년 내용이 들어가 있는 문제들이 많이 포진이 되어 있거든요. 이번 유월 모의평가에서도 ebs 수능 특강에서 집합에 관련된 내용을 가지고 수열 문제를 낸 그 문제 학생들이 많이 틀렸거든요. 왜냐면 익숙치 않았기 때문인데, 수능 완성에서 고등학교 교육과정을 충실히 이수한 학생이 풀 수 있게끔 만들었다. 그러면 고등학교 일 학년 내용도 당연히 숙지를 해야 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문제를 섞어낸다면 문제 자체의 난이도는 크게 어렵지 않아도 충분히 변별력 확보가 된다라고 보입니다. 그래서 수능 완성에 있는 고등학교 일 학년의 개념은 다 숙지를 하고 가야 이번 수능에서 애를 먹지 않겠다, 이렇게 판단이 들었거든요. 그래서 꼭 수능 완성 정말 열심히 푸시고, 파이널 실전 모의고사와 만점 마무리도 문제 괜찮습니다. 열심히 어, 푸시고, 그리고 수학은 기계적인 양치기가 필요하기 때문에 앞으로 백 일 동안 하루에 한 개씩 모의고사는 백 분보다 땡겨서 구십 분 아니면 팔십오 분 이런 식으로 땡겨서 문제를 빠르고 정확하게 풀 수 있는 훈련을 많이 하셔야 합니다. 그러기에 여름방학은 상당히 좋은 기회니까 공부를 많이 하실 수, 공부를 많이 하실 수 있도록 훈련을 하셔야겠고요. 영어는 한영고, 한영고등학교 교사이신 김수연 선생님께서 인터뷰를 하셨는데, 사실 영어는 절대평가이기 때문에 킬러 문항의 의미가 없죠. 근데 유월 모의평가에서 살짝 바뀐 유형들이 몇 개가 있는데, 듣기에서 두 사람의 관계를 물어보는 삼 번 문제, 이런 것이 말의 요지를 물어보는 문제로 바뀌었고, 읽기에서는 삼십 번 어휘 문제가 다섯 개 밑줄 어휘에서 세 개의 네모 어휘로 바뀌었습니다. 근데 이렇게 변화된 유형은 예전부터 평가원은 그랬습니다. 새로운 신유형은 항상 문제가 쉬웠어요. 왜냐면은 새로운 신유형이 학생들의 체감난도를 확 높이기 때문에 신선하, 신선해 보이는 문제일수록 문제에 대한 답은 찾기 쉬웠거든요. 이번 영어 시험이 그랬고, 연계교재에서 충분히 연습이 가능한 유형이라고 말씀을 하고 계세요. 구월 모의고사나 수능에서 신유형이 나온다 한다면 오히려 어? 이거는 쉬운 문제다, 이렇게 생각하고 접근을 하시면 어, 되겠습니다. 이번에 교육부의 킬러 문항 저격으로 인해서 정말 어려운 지문은 없어질 겁니다. 우리말 해설지를 봐도 뭔 소리인지 모르겠는 그런 문제들이 있죠. 그거는 빠지고요. 그 다음에 문장이 너무 길고 복잡한 구조를 가진 것도 배제를 한다고 합니다. 그러면은 빈칸이나 이런 어려운 유형들 있죠. 그런 것들이 상대적으로 쉬워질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특히 수능 최저를 생각하는 친구들 같은 경우에 영어를 좀 더 집중 공략하는 것이 필요하다고 보입니다. 그리고 어휘 파악이 어려운 문항, 너무 생소한 소재를 다루고 있어서 고등학교 교육과정을 벗어나는 어휘, 그것도 다 이제 빼겠다고 하고 있네요. 영어는 지금도 학생들이 충분히 전략적으로 접근을 하고 있습니다.
이 등급만 맞기 위해서 빈칸, 순서 삽입 이런 문제를 제외하고 다른 문제에 투자를 더 많이 하는 친구들이 있는데, 빈칸과 순서 삽입도 이제는 풀 수 있는 수준으로 나올 것이다 라고 보입니다. 그래서 읽기 같은 경우 오십 분 컷으로 잡고 문제를 연습하세요. 그러면은 충분히 영어를 안전하게 이 등급 이상으로 확보를 할 수가 있고요. 어, 연세대를 정시로 준비하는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일 등급도 맞을 수 있는 상황이 됐기 때문에 영어를 포기하면 절대로 안 되고, 그리고 듣기를 소홀히 하는 친구들이 있거든요. 근데 듣기는 기본 디폴트 값으로 다 맞고 가야 합니다. 그래야 안정적인 이 등급이 나오니까 이제 앞으로 백 일 남았잖아요. 그럼 이 백 일 동안 하루에 하나씩 들으세요. 그러면은 백 번 듣는 거잖아요. 그리고 속도를 일 점 육 배 정도에서 일 점 팔 배 정도로 듣기 연습을 하시면 시험장에 가면 상당히 느리게 들리기 때문에 다 맞힐 수 있습니다. 영어도 연계 체감도가 높아지기 때문에 역시 ebs 수능 특강과 수능 완성이 매우 중요한 교재입니다. 그래서 열심히 이것을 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정시에 있어서는 국어하고 수학의 파괴력이 절대적입니다. 그러니까 최상위권 대학을 가는데 국어 수학이 안정적으로 일 등급이 되면 원서를 쓰는 폭이 상당히 자유로워지는데, 국어하고 수학 중에 하나가 삼 등급 밑으로 떨어지면 탐구를 다 맞아도 불리할 수밖에 없는 위치에 놓이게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국어하고 수학에 투자를 많이 하셔야 돼요. 국어는 제가 말씀드린 대로 해설을 보지 않고 답을 찾아내는 연습을 많이 하시고, 물론 국어도 ebs 수능 특강과 수능 완성 중요하고요. 수학, 영어, 결국 이비에스를 열심히 풀면 좋은 점수 나올 수 있습니다. 이거보다 더 큰 변수는 폭염입니다. 아, 너무 공부하기 힘듭니다. 특히 공부하는 입장에서 냉방병 정말 조심하셔야 하고요. 다시 코로나가 유행을 하고 있으니까 면역관리와 위생관리에 신경을 쓰셔야 할 것 같아요. 이 백 일이라는 시간은 정말 많은 시간입니다. 이백 일에서 백 일로 가는 것보다 백 일에서 수능시험까지 보는 그 시간은 제 수험 생활을 되돌려 봤을 때 상대적으로 두 배 정도 더 긴 느낌이 들었어요. 그러니까 그만큼 막판으로 갈수록 공부에 더 집중이 되고, 공부에만 쏟아 부으면 수능 때는 모의고사보다 훨씬 더 좋은 점수를 받을 수 있는 것이, 그것이 바로 수능 시험입니다. 그러니까 수능 때 잘 보기 위해서 계속 틀리고 공부를 하는 것이잖아요. 이천이십사 학년도 수능에 있어서 강력한 변수가 등장을 하긴 했지만 그 변수를 상쇄할 수 있는 답이 있다는 것이 매우 중요한 거죠. 그래서 불안해하지 마시고 공부를 많이 하세요. 하루 종일 공부를 하세요. 그러면 수시건, 정시건 아니면 논술이건 원하는 대학에 합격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